안녕하십니까. 배달대행의 일 프로입니다. 다마스퀵티비의 일 프로는 매출로 상위 일 퍼센트라는 의미로 일 프로라는 닉네임으로 했고요. 배달대행 일 프로는 매출 일 퍼센트가 아니라 일을 프로처럼 하자 일 프로로 했습니다. 의미를 좀 정확하게 좀 전달을 해 드릴게요. 저는 매출 일 퍼센트가 아닙니다. 배달대행을 한 거는 지금 한 삼월 달부터 시작을 했고요. 뭐 그전 영상들 보면은 뭐 휴업 중이다 그런 거 미리 영상을 다 찍어 놨었던 거를 올렸던 거예요. 그 오해를 하지 마세요. 휴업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휴업을 한 게 아니고요. 그 유튜브 영상을 미리 다 찍어 놓고 편집을 하고 이제 제 사생활이 있다 보니까 업데이트가 좀 늦어져서 그런 거고요. 배달대행은 지금 한 삼월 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배달대행 오토바이 처음 탄 사람이 과연 한 달에 얼마나 벌까? 지금 바로 공개했습니다. 바로 삼백칠십입니다. 저는 이제 스무 살 때 스쿠터를 처음 탔고요. 그때 시골길 가다가 모래에 미끄러져서 한번 브레이크 대신에 온몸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서 제가 섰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좀 많이 다치고 해서 오토바이를 그동안 안 탔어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일을 하게 됐습니다. 한, 한 달 이십 일 정도 됐고요. 두 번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두 번 다 혼자 사, 혼자 사고고요. 처음에는 보도블록 올라가다가 혼자 넘어져서 이제 손이 좀 다쳤고요. 두 번째는 이제 빗길에 커브 틀다가 넘어졌는데 한 후유증이 한 육 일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물리치료까지 받았는데요. 아, 이거 좀 쉽게 보면 안 될 겁니다. 이게 돈을 많이 번다고 일단 시작을 했는데 보니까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은 많이 버세요. 하지만 그만큼의 위험 부담이 높다는 거를 미리 말씀드릴게요. 오토바이 처음 타시는 분이 오토바이 처음 타고 배달대행을 했을 때 저 같은 경우 한 달에 삼백칠십 매출을 냈습니다. 이제 참고를 해 주시고요. 능력 있으신 분들은 처음 오토바이 타시고도 첫 달에 오백도 버셔요. 저희 사무실에 저처럼 처음 오토바이 타신 분이 첫 달에 한 오백을 또 찍으시더라고요. 이거는 개인 능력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휴무고요. 열두 시간 근무가 기본입니다. 이제 사무실마다 틀리긴 한데요. 여기 사무실 바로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열두 시간 근무 기본을 하고요. 오전조, 야간조 이렇게 두 가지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전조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 주 동안 사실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 어깨가 많이 무겁더라고요. 이제 막 이렇게 힘, 힘을 줘서 타다 보니까 어깨가 좀 많이 아팠고요. 하이바를 쓰고 하다 보니까 목이 또 아파요. 아, 이거, 이거 엄살은 아니고요. 누구나 다 겪는 거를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어깨랑 목이 조금 결릴 거예요. 한 이 주 동안은. 저 같은 경우는 그랬습니다.
네, 그 뒤로는 그 다음에 제 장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델은 pcx 모델입니다. 제가 처음 입문했을 때 관리자분께서 그냥 두 가지 모델을 추천해 줬어요. 첫 번째는 저 pcx 모델, 두 번째는 nmax. 두 모델 중에 하나가 제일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이 차종 두 개는 제가 다음에 정확하게 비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신차 가격이 한 사백만 원 가격입니다. 연비는 제가 한 하루에 십오만 원 매출을 냈을 때 연비 운전을 했을, 했을 때 보니까 칠천 원까지는 나오더라고요. 급가속, 급브레이크 막 하다 보면 만 원까지도 나옵니다. 연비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 나옵니다. 하셔야 될 게 일단 이거 바람막이 이거 따로 하셔야 되고요. 원래는 순정은 이렇게 좀 짧더라고요. 무조건 이건 하셔야 돼요. 피대 거치대 이것도 따로 다셔야 되고요. 이거 방수 손잡이 이거 비 오는 날이나 안 오는 날이나 무조건 좀 있으면 좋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배달통입니다. 네, 제가 여기에서 좀 일하고 있고요. 네, 배달통이고요. 아, 이게 제 대표님이 타던 바이크를 제가 바로 인수했는데요. 대장이라고 써져 있죠. 네, 보시면 제가 좀 창피해서 좀 뛰려고 좀 했는데 잘 안 떨어져요. 아, 대장도 아닌데 대장 하고 다녀서 좀 많이 요거도 먹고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안 떨어진, 어떻게 대표님 이거 보시면 이거 어떻게 뜨는지 좀 가르쳐 주세요. 이거 안 뜯어져요. 네, 여기 이제 양옆에 이제 스티커를 하고요. 이게 그 영광의 상처입니다. 한번 빗길에 깔았을 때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깔았어요. 아, 어이씨 깜짝이야. 이거 이제 안개등 이거 달아주시면 좋아요. 이것도 대표님이 달아놨던 건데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키예요. 아, 저 이거 처음 타고 놀랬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보이시죠? 제가 출퇴근하는 차에도 없는 스마트키예요. 아, 생각해보니까 이름이 없네요. 댓글 남겨주시면 잘 보이는 데다가 이름을 제가 새겨 넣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악플은 정중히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악플은 정중히 반사합니다. 악플은 하지 말아주세요. 저 잠도 솔직히 많이 못 자요. 다마스킥 일 프로 영상 찍었을 때도 악플에 잠을 되게 못 잤어요. 저 이거하고 잠을 더 못 자요. 악플 달아주지 마세요. 악플 달면 저 진짜 더 잠을 못 잡니다. 이름을, 명칭을 달아주시면 제가 에마에다가 제가 마음에 드는 이름을 붙여놓겠습니다. 배달대행 영상도 진작부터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오늘 첫 영상을 찍게 되네요. 네, 앞으로 배달대행 하면서 뭐 재밌는 에피소드 자주자주 이제 찾아뵐게요. 아, 그리고 어 제가 이 영상, 그 배달대행 영상뿐만 아니라요, 제가 이제 가맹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가맹점들의 배달 음식을 제가 직접 다 먹어볼 거예요. 배달 대행이 먹어본 배달 맛집 리뷰를 앞으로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제가 먹는 것도 좋아해가지고요. 배달할 때마다 아, 이거는 도대체 어떤 맛일까, 어떤 맛일까 되게 궁금해요. 이제 앞으로 이제 배달대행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재밌, 재밌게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